안녕하세요, 교회학교 친구들. 한 주간 우리 가정 예배를 얼마나 기대하셨나요? 한 주간 저는 여러분들이 이 예배를 너무나 잘 집중하고 또 적극적으로 참여했다는 말을 듣고 너무나 기뻤어요. 오늘 이 예배도 그래서 더욱더 기대가 되네요. 자, 이제 여러분들이 이 예배를 지금 잘 준비하고 있는지 우리 귀여우신 이 목사님들과 함께 점검해 보도록 할게요. 준비됐나요? 자, 그럼 고고고!
있는 것으로 생명을 유지하면서 살았다고 생각했을 거예요.
와, 와, 박종국 목사님이시네. 설교 너무 좋다.
그러나 지금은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때문에 모두 생명의 위협을 느끼고 있을 때 바로 우리의 생명은 예수님을 먹어야지, 생명의 양식 되신 예수님을 먹어야지 우리가 진정으로 생명을 얻을 수 있어요.
손도 소독하면서 들어야지. 자, 이제 집중. 응? 뭐야? 영준이한테 카톡 왔네. 영준아, 넌 예배 드렸니? 응? 와, 좋겠다. 영준이 예배 끝나고 부모님이랑 치킨 먹는다네.
누구에게서요? 바로 목사님과 친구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나도 엄마한테 시켜달라고 해야지. 종국이 두 마리로 먹을 거야.
주변을 정리하고 예배에만 집중해주세요. 친구들이 예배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주변을 깨끗하게 치워주세요. 그리고 예배를 드릴 때는 다른 일은 잠시 멈추고 말씀에만 집중해주세요.
음, 예수님 사랑해요. 오늘이 주일인가요? 예수님 사랑해요. 음.
종숙스, 우리 유미유미 귀요미 종숙스 예배 드려야지.
어, 아, 알았어요. 잠시 조금만 있다가 일어날게요.
아이, 얼른 일어나. 지난주에도 오 분 전에 일어났잖아 너.
음, 아니, 아빠 일어났어요.
종숙스, 꼬미꼬미, 쪼꼬미, 얼른 일어나야지. 꼬미꼬미, 쪼꼬미, 얼른.
일어날 거예요. 하지 말래요. 아, 일어났다니까 왜 자꾸 그러시지?
예배 드리기 십 분 전부터 예배를 준비해주세요. 부랴부랴 예배를 드려서는 안 돼요. 집이라고 해서 아무렇게나 예배를 드려서는 안 되겠죠? 일찍 일어나서 몸과 마음을 준비하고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장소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우리 친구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준비 시작.
시작! 예수님께서 빵 다섯 개와 물선 두 마리를 들고 하늘을 우러러 보시며 감사 기도를 드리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빵 다섯 개와 생선 두 마리를 감사 기도를 드리셨습니다.
그, 아니!
그리고
응?
엄마! 아빠!
응?
왜 자꾸 안 읽어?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엄마 머리카락이 빠지고 있잖아.
어, 아빠는 마음속으로 읽고 있어. 음.
아니, 이게 뭐야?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읽어야지.
예배의 모든 순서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주세요. 몸으로 율동하고 성경책을 읽어서 크게 읽고 옆에 있는 엄마, 아빠와 함께 예배를 드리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기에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우리 친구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 시간 선생님과 함께 예수님은 어떻게 사셨을까? 온몸으로 찬양하는 시간 가져볼게요. 예수님은 어떻게 사셨을까?
예수님은 어떻게 사셨을까? 성경 속에서 만나는 성품 이야기. 예수님은 어떻게 사셨을까? 성경 속에서 만나는 성품 이야기.
우리 다 같이!
약한 사람 도와주고 슬픈 사람 위로하고 잘못한 사람 용서하고 먼저 사랑하신 예수님. 예수님은 이렇게 사셨어요. 나도 예수님 따라서 살아갈래요.
우리 더 큰 목소리로 하나님께 찬양하며 나갈게요. 예수님은 어떻게 사셨을까?
예수님은 어떻게 사셨을까? 성경 속에서 만나는 성품 이야기. 예수님은 어떻게 사셨을까? 성경 속에서 만나는 성품 이야기. 약한 사람 도와주고 슬픈 사람 위로하고 잘못한 사람 용서하고 먼저 사랑하신 예수님. 약한 사람 도와주고 슬픈 사람 위로하고 잘못한 사람 용서하고 먼저 사랑하신 예수님. 예수님은 이렇게 사셨어요. 나도 주님 따라서 살아갈래요.
우리 친구들은 어떨 때 가장 기쁘고 행복한가요? 선생님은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양할 때 정말 기쁘답니다. 이 시간 우리 입술로 고백하며 나아갈게요. 오직 주만 받으소서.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렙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주님께 드리는 나의 모든 삶, 오직 주만 받으소서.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렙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렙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주님께 드리는 나의 모든 삶, 오직 주만 받으소서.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렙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 우리 교회 학교 친구들을 안전하고 건강하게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 사태로 우리가 함께 만나서 예배드리지 못하는 날이 점점 길어지고 있어요. 이럴 때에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기대하는 마음도 그리고 실천하고 하나님을 높이고자 하는 마음도 식어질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대하며 이 가정예배 자리에 서 있어요. 우리 각 가정에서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예배하는 우리의 이 정성을 받아주시고 우리의 마음이 겸손해져서 말씀을 깨닫는 대로 순종할 수 있는 마음도 주세요. 우리의 이 예배를 주님께서 기뻐 받아주시고 우리가 가져온 모든 기도 제목도 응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마가복음 팔 장 이십이 절이에요. 마가복음 팔 장 이십이 절. 예수님과 제자들이 벳새다로 갔습니다. 거기서 사람들이 예수님께 보지 못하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손을 대어 주시기를 간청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사람의 손을 붙잡고 마을 밖으로 데리고 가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의 눈에 침을 뱉으셨습니다. 그리고 손을 그 사람에 얹고 물으셨습니다. 무엇이 보이느냐? 그러자 그 사람의 눈이 떠졌습니다. 그가 말했습니다. 사람이 보입니다. 마치 나무가 걸어다닌 것 같습니다. 다시 예수님께서 손을 그 사람의 눈에 얹으셨습니다. 그 사람이 쳐다보려고 하였습니다. 그의 시력은 회복되어 모든 것을 분명하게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어느덧 따스한 봄날이 되었어요. 예전 같으면 신나게 바깥에서 놀면서 자연으로 봄을 느낄 수 있었는데 그런 일상이 마음대로 되지 않아 참 안타까워요. 무성한 잎이 다 떨어지고 앙상한 가지만 남았던 이 줄기가 다시 푸르게 돋아나고 그런 새싹을 보면 하나님이 돌보시는 이 놀라운 섭리를 느낄 수 있게 되죠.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 이것을 통해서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을 어떻게 돌보시는지 한번 기대해 봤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성경 안에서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을 볼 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구원의 일을 하시는 것을 예수님이 알려주시려고 이 기적, 표적을 보여주시는 게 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실 때 이미 예수님이 오신 그 자체로 하나님 나라가 임하였다는 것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이 기적을 나타내 주시기도 하세요.
이러한 예수님의 기적과 가르침을 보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과 제자들이 있나, 있는 반면에 예수님을 비방하고 예수님의 인기를 시기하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바로 바리새인들 같은, 바리새인들 같은 사람이에요. 오늘 팔 장의 상황은 바로 예수님의 기적을 보고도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지는 않고 그저 그 기적을 구경하고 싶어서 예수님께 어, 기적을 좀 더 보여달라고 했던 교만한 바리새인들이 나와요. 예수님은 저 바리새인들의 교만한 믿음이 제자들에게도 나타나지 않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바리새인의 믿음 없는 이 교만함을 닮지 말라고 부탁하고 있으세요. 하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잘 이해하지 못했어요. 왜냐하면은 제자들이 생각하는 것과 예수님이 생각한 것 사이에는 엄청나게 큰 수준 차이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오래 참으시면서 이 제자들이 예수님의 뜻을 제대로 알 수 있을 때까지, 깨달을 수 있을 때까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제대로 볼 수 있을 때까지 예수님은 인내하시면서 이 제자들에게 정말 몸으로 본을 보여주시고 가르치기를 한 번도 쉬지 않고 행하셨어요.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이 벳새다로 예수님과 제자들이 들어갔을 때 많은 사람들이 한 시각장애인을 데리고 와서 예수님, 이 사람에게 손을 좀 대어달라고 부탁하지요. 예수님께서는 그 시각장애인을 적극적으로 고쳐주시는 모습이 나타나요. 예수님께서는 그 시각장애인의 손을 잡으시고 말 밖으로 데리고 가셔서 침을 뱉으셔서 그 눈에 손으로 바르시고 그리고는 물어보세요. 무엇이 보이느냐라고 질문하시죠. 근데 그 무엇이 보이느냐라는 그 질문은 사실 이 시각장애인에게만 하는 질문이 아니라 아직 예수님과 수준 차이가 많이 나고 있는 이 제자들에게 너희는 지금 나를 제대로 보고 있느냐, 얼마나 깨닫고 있느냐라는 그 질문을 상징적으로 하신 말씀이라고 여러분 이해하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시각장애인은 예수님께서 무엇이 보이느냐라고 질문하실 때 눈을 떠서 보니 아, 어렴풋이 사람들이 지나가는 것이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완전하게 나은 모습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아, 사람들이 지나가는 것 같은데 나무들이 걸어가는 것 같이 보여요 라고 말했죠. 그래서 예수님은 다시 한번 그 시각장애인의 눈에 손을 대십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눈을 떴을 때 이 시각장애인의 눈은 어떻게 되었어요? 완전하게 깨끗하게 고침받게 되었죠.
여러분, 이 기적을 보여주시는 이유는 여러분 항상 예수님께서 이전에도 예수님께서 기적을 베푸실 때 말씀 한 번으로 파다, 파도를 잔잔하게 하고 말씀 한 번으로 귀신이 떠나가게 하는 그런 우리가 기적을 봤, 봤었지 않았어요? 근데 이번에 이 시각장애인을 고치실 때는 예수님께서 손으로 만져주시고 물어보시고 또다시 만져주시고 그런 과정을 거치면서 완전하게 고침을 받은 모습을 우리는 보게 돼요. 이것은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의 이 수준을 점점 점점 높아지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예수님이 하신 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 전한 일을 온전히 잘 감당할 수 있는 제자가 될 수 있도록 지금 고쳐주시는 것도 이렇게 하시겠다는 뜻이에요. 한 번에 고침을 다 받지 못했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손을 대실 때마다 우리 이 제자들은 더 예수님의 뜻을 알게 될 것이고, 또 예수님은 그 가르치심을 본으로 보여주시죠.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시고 우리 죄를 대신하여 죽으셨을 뿐 아니라 부활하심으로써 제자들은 결국 예수님의 뜻을 그때서야 제대로 알게 되고 예수님을 제대로 보게 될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이와 같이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셔서 인내하시면서 우리가 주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빚어가시길 원하세요. 그런데 우리가 그 예수님께 드려야 될 태도가 있어요. 바로 어떤 태도일까요? 바리새인들과 같이 기적만 요구하는 거요? 아니에요. 오늘 벳새다 사람들이 예수님께 그 마을에 있는 시각장애인을 데리고 와서 손이라도 좀 대게 해주세요 라고 간절히 부탁하였던 것처럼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연약한 것들, 악한 습관들, 그리고 열등감이나 나의 잘못된 습관들을 주님 앞에 내어놓고 주님, 나의 이 약함을 주님께서 보시고 고쳐주세요. 그리고 나의 이 성품을 예수님을 닮게 해주세요. 그리고 나를 좀 만져주세요. 위로해주세요. 라고 이렇게 간절하게 주님께 매어 달리는 그러한 모습들이 우리의 가운데 있어야 돼요. 그럴 때 예수님께서는 그 시각장애인의 손을 잡으시고 가셔서 손을 눈에 대시고 그렇게 만져주셨던 것처럼 여러분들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여러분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마침내 하나님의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생명사역자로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 있는 사람으로서, 그리고 예수님의 성품을 닮은 예수님의 편지로서 여러분들을 사용하실 거라고 믿어요. 이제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간구해야 될 것이 무엇일까요? 예수님, 저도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만져주신 것처럼 저도 만져주세요. 그리고 저를 가르쳐주세요. 라는 그런 겸손한 마음으로 이 예배에 임해야 되겠고, 여러분이 말씀을 묵상해야 되겠고, 그렇게 기도해야 되지 않을까요?
우리 모든 어린이 여러분들이 이렇게 예배를 통하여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더욱더 예수님의 뜻을 잘 분별해서 여러분들이 선택하고 여러분들이 행동하고 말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그리고 예수님의 온전하신 뜻대로 여러분 선택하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벳새다에서 이 시각장애인을 데리고 와서 예수님께 손을 대기를 간절히 부탁하였던 그 사람들처럼 우리도 주님께 날마다 우리의 연약한 것과 우리가 선택하고 생각하는 모든 것들을 주님께 내어 맡겨서 주님께서 우리 길을 인도해 주시고 우리 마음을 만져주시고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해 달라고 고백할 수 있는 모든 아이들이 될 수 있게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이 코로나 사태 가운데서도 매번 예배 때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주님을 제대로 바라보고 또 주님의 뜻을 제대로 분별할 수 있는 아이들의 영성이 더욱더 개발되어지고 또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이 기회를 삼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미션. 오늘 강도사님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각자가 받은 교훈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천할 것인지 정해서 미션 종이에 글로 한번 적어보세요. 가능한 자세하게 여러분이 실천 가능한 것으로 여러분 적어보시고 한 주간 실천을 다 끝난 후에 부모님께 내가 잘 실천했는지 물어보고 사인을 받으세요. 그래서 그 인증샷을 각 선생님께 다음 주일 전까지 전달해 주시길 바라요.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 예수님께 연약한 모습, 나쁜 행동, 언어 습관을 고침받고자 간절하게 기도하겠다고 한다면 여러분 기도 시간, 기도 시간을 구체적으로 정하고 기도 제목을 미션 종이에 적어둘 수 있겠죠? 네, 이렇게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한 주간 잘 어, 실천을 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으로 자라나길 바랍니다. 화이팅!